걸로 대응하면 되겠지 하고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갑론을박했습니다. 갑론을박해서 이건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하다가 총회장 거는 있다. 근데 임원의 거는 없다. 그럼 같은 임기 같은 임원이다. 그러면은 또 현재 대표회장이다. 그러면 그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면서 어, 넘어갔는데 이의가 왔습니다. 이의가 왔을 때 이제 우리는 이렇게 에, 에, 올 걸로 알고 일 차 구두로, 구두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는 것이 왔었어요. 어, 교단 추천 재확인서, 근본 한기총 제이십사 대 대표회장 후보 추천에 있어서 본교단 임원회는 지난해 칠월 교단의 동일 회기 중 제출된 엄기호 목사의 추천 회의록을 유효한 것으로 인지하고 총회장 추천서를 작성합니다. 이에 본교단은 이 같은 사실을 기단체에 알려드리며 임원의 전폭적인 지지를 재확인합니다. 라고 이렇게 보내겠다는 일부 안이 나와서 이대로 받으면 그럼 이걸 하자 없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올 때는 이렇게 안 왔습니다. 안 오고 일월 이십이일 그냥 이런 재확인 없이 설명 없이 그냥 일반적인 임원회가 와, 확인, 일본 추천서로 왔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교단이면 절대 안 됩니다. 이거 그때 한 것을 확인한다 그러면 제보가 되지만 그거는 일월 십이일까지 와야 할 추천서가 이것이 팔 일 늦게 이십이일 날 재확인 없이 왔다는 얘기는 이거는 절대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저가 그때는 강하게 해서 그래서 탈락하는 이유가 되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, 그러나 지금도 분명히 말씀드린 것은 총회장 추천서는 있다, 있었다, 있다 그것만 꼭 아시고, 그러나 임원의 추천서가 적격한 날짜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탈락했다. 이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